차츰 찬바람이 내려오면서 내일도 아침 기온은 낮겠습니다. 당분간 아침 기온이 경북 북부 내륙을 중심으로 영하 8도 안팎으로 낮겠고 바람도 강하게 불겠는데요. 대구의 내일 아침 최저기온은 영하 3도지만 체감온도는 영하 7도를 보이겠습니다. 출근길 추위 대비 잘하셔야겠습니다. 대기도 계속 건조합니다. 경북 북동산지와 동해안에 건조주의보가 내려져 있는데요. 그 밖에 대구 경북 내륙도 건조하겠습니다. 내일은 전국이 대체로 맑겠지만 충남권과 전라권, 제주도에는 눈이나 비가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동해안은 눈비 소식 없이 계속 건조하겠습니다. 다음은 대구 경북의 지역별 내일 기온입니다. 내일 아침 기온은 대구가 영하 3도, 의성과 영양은 영하 8도, 포항은 영하 2도가 예상됩니다. 한낮 기온은 오늘보다 5도 정도 떨어지겠습니다. 대구가 5도, 영주와 봉화가 2도, 포항은 5도가 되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최고 4m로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 동해 남부 북쪽 먼바다에 풍랑 예비특보가 내려졌고 울릉도와 독도에는 강풍 예비특보가 내려져 있는데요. 매우 강한 바람과 너울이 예상되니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이번 주말까지는 아침 기온이 낮아 춥겠습니다. 한낮 기온은 모레부터 오름세를 보이겠는데요. 다음 주 월요일엔 대구의 낮 최고 기온이 10도를 보이며 추위가 잠시 누그러지겠습니다. 날씨 정보였습니다.
7시 대구 경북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